지금 파괴 걸렸어요.
이것이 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
인던 마도 그쵸.
이것이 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
안 돼, 없어요.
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 너희도 실은 알고 있잖아? 이 저주스러운 세...
걸 살까? 아니야. 그래도 삼도 비싸네. 아, 원짜리가 있구나. 원을, 원을 탈까? 차라리? 그러면? 어, 그래. 차라리 그게 더 나을 것 같아. 이만 원짜리. 비싼 거 말고, 딜은 조금 더 그래도. 근데 저렇게 되면은 뭘 빼야 되지? 궁극 류모 이, 그 다음에 북두 일, 진격 일타 육십만 원? 더 비싸. 진격 일타 모든 속방 무한해랑 적응돼요? 진격 일타 모든 속방이 어, 속방 하나 있고,
조심하게나.
무슨 일로 찾아왔는가?
반사, 의식, 침묵, 무기방어, 반격 본권,
은하쿠 행복만땅님 추천 감자 감자.
무기방어, 생명력, 무기방어, 생명력. 이 페이지 있어요. 근데 그거 뭐야, 이 페이지 하려면은 전체를 갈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필요한 스테이지 몇 개를 더 넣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조금 힘들고 그냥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모든 속방,
무슨 일로 찾아왔는가?
속방, 진격, 유무, 북두, 그 다음에
도움을 받은 만큼 베푸는 게 더.
처음 보는 대박.
해찬 말고 반월차기 말고 어, 반월차기. 샤드요? 샤드 비싸죠?
아직 시간이 모자란가? 내 소녀는 어디로 간 걸까?
무기방어율, 침묵의 일격. 어, 침묵 맞다 이렇게 넣어야 되겠다.
열등한 너희가 살아있을 자격은 없다.
피하고 안으로 중지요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잠깐만, 여, 아홉 시 한 건가? 딸피 큰 스킬 아끼고
다신 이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할 거다. 나는 티아마트님께 선택받았다. 대화 따위가 아니라 더 진화한 존재.
안으로 앞으로 고 하나 더 봐야 되나? 공포여가지고 했는데 죽어버렸어. 그냥 다음 거 잡고 가도 될 것 같은데요.
네가 할 공격이 의미가 있을까?
음, 지금 그냥. 아, 나왔구나.
어차피 죽게 될 텐데.
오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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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대상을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튀어. 힘 좀 주세요.
평범한 대박 따위 기어오르지도 못하게 만들어주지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네가 할 공격 의미가 있을까?
밖으로.
너무 아파.
열두 시 리, 아, 아니네. 일이었네. 일려 먹고. 이제 아홉 시인가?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나는 누구보다 강인하게 만들어졌다.
아홉 시.
네가 할 공격 의미가 있을까? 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
동성님 찍어.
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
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
이번이 두 번째. 저거 찍어주셔야 돼요.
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
이제 세 번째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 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
공격할 수 없습니다.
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
이제 두 번 남았는데
거리가 너무 멉니다.
내가 얻게 된 궁극의 힘! 어디 한번 받아보아라!
무조건 지금 끝내야 돼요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아무것도 아닌 스바들에게.
수고했습니다. 과연 죽으면은 못 일어나요. 뭐야 이거. 망했네. 좋은 거 안 나왔네. 거지네요, 거지.
올주? 올주 구십삼. 아, 구십삼인데 졌어. 구십사에 졌어.